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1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1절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 디매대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라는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물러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다 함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따르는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새벽에 몇 가지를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믿음에서인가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믿기 시작할 때 우리에게서는 간절함이 나오게 됩니다. 맹인입니다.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에 대한 소문을 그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나가면 눈이 띄어지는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주시는데 그 믿음이 실천하는 믿음인가 살아있는 믿음인가를 보시고 점점 자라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믿음의 첫 번째 또 특징 가운데 하나는 믿는 자에게는 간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함이라는 것은 구원에 대한 간절함일 수도 있고 또 병고침에 대한 간절함일 수도 있고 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우리가 고통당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간절함이 있는데 믿음으로. 근데 하나님 앞에 그 간절함을 표현하는데 많은 사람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은 아닙니다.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신뢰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지만 간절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다. 간절하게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리고 소리를 막 부르짖는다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도 때때로는 포함되지만 중심에서 간절한가, 정말 간절한가, 간절함 속에서 찾는 것. 그리고 그 간절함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간절함이 나타나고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모든 하나님의 일에 간절하게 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말씀하면서 위로 하나님을 힘을 다해, 몸을 다해, 뜻을 다해, 생명을 다해 사랑해라. 간절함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향할 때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목숨 다해서 사랑해라. 간절함입니다. 그 간절함이 터져나오지 아니하면은 참된 믿음의 모습이 아닐 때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반대로 이렇게 미지근한 모습은 믿음이 아닌 것이 믿음이 아니다라고 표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떨어질 때 미지근해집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 엘리야도 마찬가지고 왜 너희가 중도에 서 있느냐, 중도에 서 있는 것, 미지근함을 또 뜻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속에서 말하는 것은 너희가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아니하다. 내가 토하여낼까, 내 입에서 토하여낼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면서 미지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지근하면 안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으며, 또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는 첫사랑을 잃어버린 모습이 어찌 보면 미지근한 모습으로 흐르는 첫 단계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질 때 거룩한 열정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간절함을 두 가지 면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너의 실상을 보면 간절할 수밖에 없다. 지금 소경 바디매오는 눈을 뜰 수 있는, 떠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앞에 나가서 간절하게 부르짖습니다. 간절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해가 있습니다. 시끄럽게 하지 마라 라는 방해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는데 어떻게 안 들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나님께 나가는데 때때로 하나님 주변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우리를 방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잘못된 것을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 하나님께서 이 시간 만나주시길 원합니다. 만나주지 않으면 나 오늘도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나 영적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순식간에 우리가 육신적으로 무너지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간절함으로, 하나님 이 간절함으로 우리가, 근데 그 간절함이 때때로 아니 너무 많이 목사에게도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돼야 되지 않은가. 질병 안에서도 그렇게 간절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기 자녀가 귀신 들렸는데 죽을 것 같죠. 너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간절함에 아무리 천하게 취급을 받아도 그 간절함이 그것을 뚫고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 간절함으로 주님의 옷깃에 손을 대려고 간절함으로 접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조물이 탄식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범죄하니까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저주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구원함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구원함을 얻은 우리까지도 영원히 공격당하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그날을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죄 가운데 무너지고 쓰러진 때때로 우리가 되어질 때 다시금 주님 은혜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간절함이 내 영적으로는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영의 소원과 또 육신이 움직이는 것까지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 싸움 가운데서 영이 이겨서 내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전해지고 간절한 마음이 내 육체를 움직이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간절함이 있을 때 수로보니게 여인 디메오의 아들이죠. 디메오의 아들 바디매오의 그 간절함이 우리에게 필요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마가복음 12장 가운데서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로마서 12장 가운데서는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라고 하면서 영적으로 충성할 때 너희가 형제를 사랑하고 우애하고 서로 먼저하고 힘써라라고 말씀합니다. 악과 싸우기도 힘써라라고 말을 합니다. 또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간절함이 묻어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항상 기도에 힘쓰며 간절함으로 힘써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때로는 자녀의 질병 문제 또는 성도의 질병 문제, 그런 고백을 자주 합니다. 서로 형제인데도 불구하고 간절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냥 아픈 거예요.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때 그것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픈 게 느껴지고 고통이 느껴져서 간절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 아닌가. 그래서 믿음 안에 간절함이 있고 믿음 안에 힘씀이 있다. 이것이 나는 있는가를 항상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간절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봐야 됩니다. 오늘 또 생각할 부분은 50절에 보니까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고는 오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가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새벽에 왔구나. 무엇 주기를 원하느냐. 무엇 주기를 원하느냐. 이때 그냥 조금 이따 기도할 때 생각나면 그거 주세요. 그게 아니라 우리에게 선명한 목회자로서는 하나님 살릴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제가 살고 하나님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맡겼는데 하나님 그 영혼이 상처받고 고통스러운데 하나님 살릴 수 있는 자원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제자들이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성령 충만했는데도 복음에 방해가 됩니다. 목숨에 위기가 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부르짖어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하나의 제목이었습니다. 하나님, 위험함을 없애주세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전도의 문이 막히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명했던 것이죠. 구하는 것이 선명했습니다. 눈먼 사람, 눈 뜨는 제목이 선명합니다. 귀신 들린 자녀를 둔 부모 기도의 제목이 선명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선명해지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분명하다는 것은 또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구하는 대상이 분명한가? 주기도문 가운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 대상이 분명한 것이죠. 그런데 중언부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 말을 또 하고 한 말을 또 하고 중언부언인데, 근데 분명한 제목을 가지고 한 말을 또 하고 한 말을 또 하고 할 때 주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1시간, 2시간, 3시간 기도하는데, 그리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데 기도 제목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냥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십자가를 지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집중해서 주님께서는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대상이 분명하지 아니할 때, 그리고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 그것은 중언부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내가 병들었습니다. 내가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내가 또 심적으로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주님, 이것이 해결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해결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분명함이 있을 때, 믿음 안에서 간절함과 믿음 안에서 분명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맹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한 거죠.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그 간절함이 믿음에서 나왔고 그 분명함이 믿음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함이 있고 또 분명함이 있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세상의 관점에서 나온 게 아니라 주님을 믿는 믿음, 주님이 약속한 언약에 따라 간절함과 분명함이 있는 그런 신앙생활, 기도, 예배생활, 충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분명함으로 붙들게 도와주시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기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게 간절함이 상실될 때가 많습니다. 주님, 간절함으로 하나님 나에게 맡긴 영혼, 그 영혼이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 간절함으로 영혼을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영적으로 살아야 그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며 사무엘이 고백했던 것 같이 말씀과 기도에 하나님 벗어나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뜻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거룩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지체들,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